네, 안녕하세요. 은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이제 완성이 다 된 화분들을 이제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분들은 사실은 이제 포장을 다 해서 배송을 보낼 제품들이에요. 미리 4개월, 벌써 날짜를 보니까 한 4개월 정도가 지났더라고요. 이 4개월 전에 이제 미리 주문을 주신 분 건데 이제 완성이 돼서 배송 보내기 전에 제가 한번, 이제 배송 보내버리고 나면 이제 이 예쁜 것들 여러분들 못 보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배송 보내기 전에 이쁜 것들 몇 개 한번 추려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영상을 이제 찍는 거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미리 주문을 주셨을 때 이렇게 제가 키를 조금 나란히 똑같이 맞춰서 우리 화분 분갈이 해 놓으면 전체적으로 키가 똑같이 진열을 앞에 쪼로록 진열을 해 놓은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정돈된 느낌도 나고 그리고 또 세트 느낌도 나고 그래서 아마 아주 훨씬 들쑥날쑥한 것보다 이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심으시라고 키를 나란히 똑같이 다 이제 최대한 맞춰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조금 크게 만들어 달라고 이제 하셔서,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만든 화분 치고는 이제 입구가 다 15에서 16cm 정도 되게 사이즈가 다 이제 큰 사이즈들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색깔도 그렇고요. 아주 차분하게 정리된 느낌이 참 이쁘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굉장히 특이하죠. 아주 마음에 들게 색깔이 참 이쁘게 마음에 들게 나왔는데, 이렇게 입구가 이제 이렇게 크고요. 물구멍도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데 이 다리 부분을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웨이브를 줘가지고 이제 바람길은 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봤더니 아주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이 나왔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고급지고요. 한 톤을 살짝 죽인 듯하게 이렇게 너무 튀는 색깔도 아니면서 아주 조금 특이하죠. 이렇게 특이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굽기 전에는 그렇게 이쁜 느낌이 없었어요. 굽기 전에는 그냥 이쁜 느낌 없었는데 이렇게 구워놓고 나니까 색깔이 어쩜 이렇게 이쁜지요. 아주 차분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색깔로 해서 이렇게 이쁘게 나왔고요. 그냥 깨끗한 투명유가 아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게 다 유약이랑 이 화장토 채색한 색깔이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이쁜 색깔이 나왔죠.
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색깔이 다 이뻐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 이렇게 미리 이제 주문 주셨던 것들 이제 제가 오늘 다, 예, 포장을 이제 다 해놓을 예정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쁜데 요거는 제가 엑스플랜트에 올려놨어요. 지금 엑스플랜트에 올려놨는데 아직 안 나갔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뻐요. 정말 이쁜데, 예, 여러분들이 아직 찜을 안 하셨더라고요. 요것도 이렇게 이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색깔 참 이쁘게 잘 나왔죠. 요거 같은 거는 이렇게 이제 롱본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엑스플랜트에 올려놨어요. 만들어서 이렇게 면치기라고 그러죠. 면을 이렇게 칼로 깎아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만들었더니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화분이 나왔어요. 입구에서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지도 않고 네모나지도 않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각이 져 있죠. 예, 색깔도 이렇게 고상하고요. 네, 이런 것도, 예, 이거는 속파기, 예, 속판에서 만든 거, 예, 색깔 이쁘죠. 그리고 이것도, 예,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색깔 보시면 이 꽃 색깔은 이제 보라색 꽃이에요. 근데 예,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예, 물구멍도 이렇게 크고요. 예, 사이즈도 좋고요. 너무 이쁘죠, 요것도. 예. 보여드릴 게 참 많아요. 나오면 정말 이뻐요, 다. 나오면 너무 이뻐서 제가, 예, 지금 요런 조그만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제가 엑스플랜트에 다 판매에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예, 이건 아주 봄 느낌 나죠? 완전 화사하게 나온 거. 예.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배송 보내기 전에, 포장하기 전에 예쁘게 나온 것들 몇 개 한번 여러분들, 예, 보여드려 봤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은다육이었습니다.